이제 우리 자본과 적립금 조정명세서 을표하고 가표 같이 나오는 문제 좀 봅시다. 육백사십육 페이지로 가고 회사는 일이팔공. 자, 이 문제는 을표와 같이 가표만 있는 문제네요. 자, 잘못 표현했네. 자, 오 번 문제 볼게요. <clears throat> 자, 다음 자료 참고하여 단기 자본과 적립금 조정명세서 갑을 작성하시오. 단 자본과 적립금 조정명세서 을에 불러온 자료는 그대로 두고 아래 자료를 추가 반영하기로 한다. 자, 그럼 지금 여기는 회계상의 자본하고 뭐 세법상의 자본을 보는 건데, 회계상의 자본과 세법상의 자본이 회계상의 자본에서 유보의 차이죠, 거의. 그렇기 때문에 우리 유보에 대한 게 을표가 작성이 되면 걔가 들어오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럼 여기가 지금 재무상태표상 요약이니까 회계상의 자본이고, 얘가 전기말이니까 기초가 될 거고, 여기가 당기말이니까 뭐 올해 기말로 이 금액이 나와야 되겠죠. 지금 필요한 거는 이것만 필요한 거예요. 지금 이것만, 자본에 대해서만. <clears throat> 다른 건 필요 없고. 그리고 기타 손익계산서상 법인세 비용이 법인세 과세표준 및 세액신고상 법인세보다 칠십이만 오천 원, 지방소득세 칠만 이천오백 원 적게 계상되었다. 자, 이 말은 손익계산서에서 회계상의 법인세 비용을 계산을 하죠. 근데 그 금액하고 지금 우리가 조정을 한 후에 법인세하고 금액이 틀리겠죠. 음, 그 차이를 적어두는 거예요. 그럼 손익계산서는 이미 들어가 있잖아. 그럼 그 금액에서 더해라 빼라라고 부호로 써줄 거예요. 그럼 지금 손익계산서가 법인세 계산한 것보다 지금 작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이 금액만큼 더하라고 써줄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큰지 작은지 한국말을 좀 잘 봐야 돼요. 자, 그럼 이제 자본과 적립금 조정명세서로 가서 <coughs> 우리 가표로 가고, 자, 여기에서는 우리 불러오기 하면 들어오는데, 아, 이거, 이게 없네. 들어와도 그 자료 쓰지 말고 무조건 문제 있는 자료 써야 돼요. 그리고 잔액조회에서 우리가 이 금액들을 다 보고 쓰더라도 얘가 힘들어요. 지금 여기 있는 금액 가지고 사용을 하면 여러분들이 사용하기가 조금 힘들게 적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문제서 주면 좋은데 안 주면 이거 쓰지 말고, 만약에 문제에서 그 이렇게 재무상태표를 안 보여주면 회계관리에 가서 재무상태표 있죠. 이걸로 십이월 달로 가서 아래 자본을 가지고 얘네들 차이를 여러분들이 비교해 가지고 쓰시면 돼요. 분류는 전부 다 이게 들어와 있을 거니까 그걸 가지고 사용을 하세요. 만약에 지금 자료를 안 주면 재무상태표 가서 <clears throat> 전기말 거, 단기말 거에서 얘 둘이를 차이를 가지고 가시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자, 지금 문제는 문제에서 주고 있으니까, 자, 여기에서 일단 전기 거 가지고 보면 자본금이 오억 원이 있다고 적혀 있고, 자본잉여금이 일억 이천백사십만 원, 그리고 이익잉여금이 일억 칠천이백오십사만 사천육십칠 원. 그럼 <clears throat> 여기에서는 단기의 증가와 감소를 써서 기말잔액을 지금 우리 단기말 재무상태표 적혀 있는 곳에 있는 금액으로 맞춰주는 거예요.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우리 단기말 자본금은 육억 천사백오십만 원인데 기초가 오억이니까, 아이고, 오억이니까 일억 천사백오십만 원이 증가했죠. 그러면 여기에 일억 천사백오십만 원 쓰면 기말 잔액이 들어오죠. 지금 무슨 숫자 가지고 계산했는지 이해가시죠? 문제에 적혀 있는 금액 가지고 한 거예요. 다음 자본잉여금은 십이억 오, 아니, 일억 이천오백사십만 원인데 기초는 일억 이천백사십만 원이니까 사백만 원 증가했네요. 그러면 증가에 사백만 원 써주고, 다음 이익잉여금은 오십팔억 육천이백칠십팔만 칠천백오십 원인데 기초가 일억 칠천이백오십사만 사천육십칠 원이다. 그러면 증가한 게 오십육억 구천이십사만 삼천팔십삼 원이다. 이렇게 나오겠죠.
<clears throat> 저한테 자본과 적립금 조정명세서 가표 이거 어떻게 써요 물어보면 대답 뭐라고 하냐면 보고 써라고 이야기해요. 푼 게 아니고 보고 쓰는 것밖에 없, 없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풀으라고 이야기해 줄 수 있는 답이 없어요. 그죠? 자, 근데 <clears throat> 시험에서 전에 이런 적이 있었어요. 자본의 증감은 당기순이익 얼마만 있고 그 외에는 없다라고 나온 적이 있었어요. 지금 우리 책에는 없는데 그때 전부 다 다 놓친 게 문제, 지금 우리 문제를 치면 여기에 적혀 있었어요. 자본의 변화는 그거밖에 없다고. 그러면, 그러면 우리 당기순이익은 이익잉여금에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그때 그 문제는 이익잉여금의 당기순이익만큼 증가했다. 이거 하나만 써라는 이야기였는데 전부 다 놓쳤어요. 그래서 그런 게 나온 것만 여러분들이 안 빠뜨리시면 돼요. 자, 그럼 <clears throat> 이제 우리 아래쪽에 와서 자, 법인세는 증가 감소라고 쓰는 게 아니고 지금 증가 감소 있는 건 위에 때문에 있는 거고, 어, 법인세에 대해서 쓰는 건 지금 여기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로 써줄 거예요. 회계상의 법인세하고 손익계산서 그리고 법인세법상의 법인세하고 차이 있죠. 어, 차이를 여기에 써줄 건데 방금 문제에서 손익계산서에 적혀있는 법인세가 법인세 과세표준 세액신고서상의 법인세보다 이 금액만큼 작다라고 했죠. 음, 그래서 손익계산서 거에 이만큼 더해줘야 되니까 음, 플러스로 칠십이만 오천 원, 칠만 이천오백 원을 써주면 되는 거예요. 사실 여기가 회계상의 자본이면 원래 자적의표에서 들어온 게 우리 이제 들어온 거랑 반영된 금액으로 오는 건데 지금 얘는 신경 안 써서 얘도 신경 안 쓴 거예요. 그냥 그대로 그냥 불론자로 그대로 두라 그래서 뭐 있는 대로 두면 되니까 그럼 이것만 써주면 얘는 끝이에요. 진짜 보고 입력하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이번엔 육백팔십 페이지로 가서 일이팔사 일이팔삼이었죠. 죄송해요. 회사는 일이팔삼.
자, 오 번 문제 볼게요. 다음 자료를 이용하여 자본과 적립금 조정명세서 갑을을 작성하시오. 단 기존 자료 및 다른 문제 내용은 무시하고 아래 자료만을 이용하도록 하고 세무조정은 생략한다. 자, 그럼 세무조정하는 건 아니고, 자, 전기말 자본과 적립금 조정명세서 을잔액이 있고, 그럼 얘 가산조정 플러스 플러스, 얘는 플러스예요 마이너스예요? 플러스죠. 감 작게 쓰니 가산조정이죠. 그럼 이거에 대해서 당기중 유보금액의 변동이 우리 올해 또 한도 초과가 났네요. 그럼 이거에 대한 말 없죠? 그래도 얘는 자동 추인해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선급비용 천만 원 있는 건 우리 전기말에 유보로 조정된 거고 전부 다 올해 해결되는 거니까 추인하라는 거고, 재고자산 평가감된 재고자산이 모두 매각되고 당기말에는 재고자산 평가감이 발생하지 않았다. 그럼 이거에 대해서 전부 다 추인하라는 이야기죠. 지금 재고자산 평가감도 그럼 전부 다 추인될 거고, 얘가 올해 추가로 발생된 거하고 마지막 건물의 감가상각비 한도 초과액이 천만 원 발생하였다. 지금 여기까지는 자적 을표 자료고, 삼 번의 재무상태표상 자본변동 내역은 재, 재무회계 재무상태표를 조회하도록 한다. 그럼 회계관리의 재무상태표를 보고 쓰면 돼요. 자, 그럼 먼저 자적 을표를 작성을 할게요. 기존 입력된 거 다 무시하라 그랬죠? <coughs> 그러면 자본과 적립금 조정명세서 와서 전체 삭제해버리고, 자, 직접 입력으로 그냥 그대로 써버릴게요. 먼저 대손 충당금 한도 초과액은 전기말 오백 있는데 당연히 올해 추인되는 거고, 선급비용도 천만 원 있었는데 올해 전부 다 다 추인이 됐고, 재고자산 평가감도 가산조정으로 오백 있었는데 올해 매각되어서 전부 다 추인됐고, 다음 이 번 자료에서 대손충당금 한도 초과 난 게 올해 또 삼백만 원 났고, 그리고 우리 건물 감가상각비 한도 초과액이 난 게 금액 아이고, 올해 발생한 게 천만 원이 있죠.
자, 그럼 이제 <clears throat> 이건 작성이 끝났고, 자, 가표로 가면 지금 작성한 게 자적을표 거가 그대로 들어와 있죠. 지금 자적을표 아래에 있는 합계 금액이 가표 가면 이제 라인이 들어와 있어요. 자, 그럼 여기에서 이제 얘네들 쓸 건데, 자, 회계관리의 재무상태표로 가서, 자, 금액을 보면 지금 우리가 비교할 금액이 이 금액들이죠. 얘가 기초, 얘가 기말, 그리고 자본잉여금의 기초, 기말, 얘도 기초, 기말, 음, 마이너스가 더 증가됐네요. 또 기타 포괄손익누계에서, 그리고 이익잉여금 기초, 기말. 자, 이것만 쓰면 돼요. 그죠? 지금 아래 적혀있는 이거 네 개만 보고 쓸 거예요. 그럼 일단 기초부터 쭉 써보면, 자, 기초 자본금이 삼억 원이고 자본잉여금이 이백오십이만 원이고 기타 포괄 손익누계액이 마이너스 백만 원이고 이익잉여금이 삼억 일만 칠천팔 원이 됐죠. 하셨죠? 자, 그리고 이제 기말 거 가지고 계산해보면 일단 자본금은 그대로니까 손댈 필요가 없고, 자, 그리고 우리 자본잉여금도 똑같네요. 그런데 기타 포괄 손익누계액이 마이너스 백만 원인데 마이너스 백오십만 원이면, 자, 이거 거꾸로 써야 되죠. 마이너스 백오십, 지금 기초가 마이너스 백만 원이면 마이너스 오십이 더 늘어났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오십만 원만큼 더 증가했고, 다음 기말에 삼억 팔천백오십일만 육천이백사십삼 원인데 기초가 삼억 이 금액이면 이 금액만큼 증가하게 되죠.
하셨나요? 그냥 보고 여러분들이 시간 내서 하는 거죠. 근데 <clears throat> 지금 우리 시험 답안지에 이렇게 나오니까 제가 이렇게 쓰는데 우리 실무에서는 이렇게 노가다 안 해요. 그냥 실무에서는 지금 얘 차이가 나죠. 그러면 전부 다 이렇게 된 상황에서 얘 마이너스 백만 원, 올해 마이너스 백오십이다. 그리고 얘도 그대로 전부 다 다 지워버리고 올해 발생한 올해 기말금만큼 이렇게 써요. 그래서 이렇게 써도 정답이라고 해요. 근데 우리는 답안지랑 똑같이 써야 마음이 좋잖아. <laughs> 그래서 그렇게 쓰는데 여기 있는 거 그대로 취소시켜버리고 기말 거 그대로 이렇게 써버리면 돼요. 그게 제일 편하겠죠. 문제 보고 이렇게 쓰셔도 아무 문제 없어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얘가 안 나와 있는데 이거 나오면 손익계산서께 많은지 작은지 한국말 잘 봐야 돼요. 한국말 잘 보셔야 돼요. 어, 왜냐면 그 말이 잘 못 알아들어서 더해라는지 빼라는지 그 실수하시는 분 많고, 빼라 한다고 여기 쓰는 게 아니라 여기다 마이너스라고 쓸 거예요. 손익계산서가 너무 많은데 실제 법인세가 작으면 뺄 거죠. 그럼 마이너스 금액을 여기에다 써줄 거예요. 여기에다가. 자, 이렇게 하면 <clears throat> 자, 우리 책에 있는 기출문제에 있는 법인세 문제는 전부 다 풀었어요. 자, 그런데 자, 책이 없지만 여러분한테 하나 알려드릴게. 우리 오백오십오 페이지로 가서 회사는 구천이백 번, 구천이백 번으로 자본과 적립금 조정명세서 이월 결손금으로 갈게요. <coughs> 오백오십오 페이지고 구천이백 번 회사로 그냥 우리 쓴 회사로 들어온 거예요. 여기에 자본금과 적립금 조정명세서에 이월 결손금 명세서로 들어왔어요. 자, 우리 이월 결손금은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 가지고 돈 벌어야지 과거의 결손금을 십 년치를 이월 공제해 준다라는 건 알겠죠? 그죠? 자, 그럼 자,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사전에 알고 있어야 되는 지식이 먼저 자, 이월 결손금 공제하고 보전을 볼 건데 항상 보전을 먼저 할 거예요. 보전. 보전이라는 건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채무 면제 이익이나 자산 수증 이익을 이거를 결손금 보전 목적으로 우리가 발생한다면 그러면 얘를 입금 불산입하는 제도가 있어요. 그리고 이 결손금 보존은 기간의 정함이 없어요. 그냥 그래서 그냥 제일 옛날 거부터 남아있는 거 보존해 놓은 거예요. 이월결손금 공제라고 빼주는 거는 십 년이라는 기간이 있는데, 우리가 채무면제이익이나 자산수정이익을 결손금 보존 목적으로 왔다면 기간의 정함 없이 옛날 거부터 우리가 해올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옛날 거부터. 자, 우리 <clears throat> 소득금액 조정합계 풀, 풀 때에 전에 우리 이 문제 기억나시나요? 그 주식 발행 초과금으로 너무 많이 해서 채무면제이익으로 우리 조정, 가산 조정해줬던 거 문제 기억나시나요? 우리 소득금액 조정합계 할 때에 그 주식의 시가만큼만 주식 발행 초과금이고 장기 차입금 <clears throat> 넘어간 부분은 우리 채무면제 이익이다라고 조정했던 거 있죠? 그 뒤에 이런 수식어 붙어 있었어요. 그래서 이월결손금 보존 목적에 대한 거 아니라고. 왜냐하면 이월결손금 보존 목적이다라는 거 의사표현을 어떻게 하냐면 세무조정에 입금불산입하고 얘를 기타라고 처분해 버리는 거예요. 기타라고. 그러면 이걸 이월결손금 보존 목적으로 예, 우리 대표이사가 빚을, 원래 대표이사가 차입금 많이 가지고 있어요. 법인들이. 그걸 결손금 보존 목적으로 했다라고 하면 그게 이제 그냥 사라지게 되죠. 그러면 입금불산입 안 하고 차입금을 줄여버리는 거예요. 자산수정이익도 그렇고. 자, 그럼 지금 <clears throat> 이거는 우리는 소득 처분하고 그 세무 조정하는 게 아니라 얘를 옛날 거부터 깔아오는 것 때문에 이 지식을 알아, 아셔야 되고, 다음 그 공제에 대해서는 자, 보존을 먼저 하고 공제를 하는 거예요. 얘는 십 년간 우리가 이월 공제를 해주게 될 건데, 당연히 이건 과거 거부터 십 년에서 제일 먼 옛날 거부터 공제해서 올 거예요. 십 년 지난 옛날 거부터. 자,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 각 사업연도 소득 금액을 가지고 우리가 공제할 건데, 중소기업은 이 각 사업연도 소득 금액의 백 퍼센트를 공제하는 데 쓰면 되는데, 일반 법인은 육십 퍼센트만 사용할 수가 있어요. 공제하는 데 사용하는 게.
지금 이 문제 과거에 나올 때에 사람들 전부 다 틀리는 이유가 법 문제에 하나여 일반 법인이라 가정한다 적어놔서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 그때 당시에는 칠십 퍼센트였어요. 그럼 칠십 퍼센트라는 걸 아는 사람 없어서 전부 다 틀렸어요. 그때가 사천만 원인가 그래서 사람들 다 사천만 원 썼거든. 근데 사천만 원 쓰면 또 그 다음 연도 이월 되게 혼자 고생시켰는데 그냥 이천팔백밖에 안 돼서 이천팔백 써서 끝나, 간단하게 끝날 걸 이거 몰라가지고 거의 다 틀렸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중소기업이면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을 전부 다 끌어서 이월 공제한 데 쓰는데 일반 법인은 이제 그렇게 조절하는 거를 제재를 좀 가하고 있는 거예요. 올해 벌은 걸 옛날 걸로 전부 다, 다 날리지 말고 이만큼은 세금 내라는 이야기죠. 왜냐면 결손금 공제한 데 쓰면 세금을 안 내게 되잖아. 번 게 없어지니까. 그래서 이제 이렇게 법 가지고 있으니까 자, 이 두 개는 여러분이 숙지를 하고 계세요. 얘하고 얘는 결손금 보존하는 목적하는 건 얘를 먼저 정리할 건데 옛날 거부터 해온다고. 자, 그럼 자, 우리 구천이백 번에서 제대로 된 문제가 없으니까 자, 저와 같이 가상으로 써가면서 얘 내용을 좀 이해를 할게요. 자, 먼저 우리 이천팔 년도 십이월 삼십일일, 몇 년도 적혀 있으면 십이월 삼십일일로 쓰는 거예요. 자, 이때 우리 결손금이 일억이 발생했었다라고 볼게요. 결손금이. 그리고 과거에 우리가 얘를 팔천만 원만큼은 결손금 공제를 했던 거예요. 자, 지금 제가 가상으로 쓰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지금 얘는 십 년 되니까 지금 현재 안 되죠. 안 돼서 어이구, 오른쪽 끝에 가서 기한 경과된 게 이천만 원이다. 이렇게 써주는 거예요. 기한 내가 아니고 기한 경과로 써주는 거예요. 왜 기한 경과라고 썼는지 이해가시죠? 우리 이천십 년 거부터 되잖아요. 지금 현재. 그죠? 자, 다음 이천십이 년도 결손금이 이억이 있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일억 뭐 구천만 원만큼 공제가 되었다고 볼게요. 그러면 얘는 지금 이천십이 년도 거니까 기한 내에 지금 되는 거죠. 그래서 기한 내에 얘가 들어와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또 이천십오 년도 십이월 삼십일일 날 뭐 결손금이 예를 들어 삼천만 원이 발생을 했어요.
그러면 얘는 지금 아직 얘가 살아있는데 얘를 공제했을 확률은 없죠. 이렇게 남아있는 상태로 세 개만 가지고 볼게요. 자, 이렇게 세 개가 남아있는 상황인 거예요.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결손금 보존 목적으로 천 얘를 이렇게 들게요. 결손금 보존 목적으로 우리 채무 면제 이익이 음, 예를 들어 천오백만 원이 발생했고, 그리고 우리 당기 각 사업연도 소득 금액이 금액이 예를 들어서 삼천만 원이 생겼다라고 볼게요. 삼천만 원. 그리고 중소기업이다라고 보면, 자, 그럼 <clears throat> 먼저 제일 먼저 할 거는 이거부터 정리하는 거예요. 결손금 보존 목적으로 온 거. 그럼 결손금 보존 목적은 기간 정한 없이 제일 옛날 거부터, 제일 옛날 거부터 잔액 남아있는 거부터. 그럼 천오백이죠. 그러면 여기에서 천오백 쓰고 결손금 보존하는 건 끝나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기간 경과된 거는 오백, 아이고, 오백만 원이다라고 얘를 바꿔줘야 되겠죠. 이해가셨나요? 천오백 보존했으니까 오백만 남을 거잖아요. 그래서 얘 오백이다라고 해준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지금 방금 제가 예를 든 게 삼천만 원 오래 생겼고 중소기업이면 전부 다 쓸 수가 있죠. 그러면 여기에서 삼천만 원이니까 이제 단기 공제액에 와서 옛날 거 말고 십 년 안에 거 와서 여기에서 지금 공제할 수 있는 애가 넘어간 게 남아있는 게 천만 원밖에 없죠. 그럼 여기에서 천만 원이고, 그리고 이 다음 거에서 남아있는 이천만 원이다. 이렇게 써줄 거란 이야기예요. 이렇게 이해 가시나요? 그죠? 만약에 이천오백이었으면, 만약에 그 결손금 보존 목적으로 오는 채, 채무 면제액이 이천오백이었으면 이렇게 안 됐겠죠? 만약에 그랬다면 얘가 이천오백인데 이천밖에 없으니까 이천만 원이 여기에 오고 기간 경과된 거는 없고 여기에 오백만 원이 오고, 이렇게 먼저 정리 다 끝내고, 그리고 나서 이월 결손 가지고 볼 건데 남아있는 게 오백밖에 없죠. 그러면 여기에 오백이고 나머지 여기에 이천오백 이렇게 순서대로 올 거라는 거예요.
그럼 결손금 보전부터 옛날 거부터 쭉 해오고 이월결손금은 이천십 년 거부터 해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런데 만약에 얘가 중소기업이 아니고 일반법인이라 그러면 천팔백만 원만 되겠죠. 일반법인이면 천팔백만 원만 되겠죠. 중소기업 아니고 일반법인이면 천팔백만 원 가지고니까 얘 삼백이면 얘는 천오백만 원만 되겠네요. 그게 일반법인이다 중소기업이다는 여기에서 생각하는 거예요. 이 각 사임도 소득금액에 이거에 얘가 일반 법인이면 이 금액의 육십 퍼센트니까 천팔백만 원 가지고 이월결손금을 정리하시면 돼요. 그럼 여기에서 정리가 되면 원래 법인세 과세표준 세액조정계산서 이월결손금이든 기부금 조정명세서 이월결손금이든 여기에서 돼 있어야 원래 불러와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불러온 적 없이 우리가 다 직접 입력했던 거예요. 원리 조금 이해가시죠? 자, 우리 여기까지 하면 우리 책에 있는 법인세 문제 내용 진도 전부 다 나갔어요.